예, 안녕하세요, 다이버입니다. 네, 오늘은 프리랑 그리고 점토는 지금 화장실 갔고, 네, 어쨌든 핫라인 마이애미라는 페이데이 투에 있는 디엘씨 맵을 하나 플레이하게 됐는데요. 네, 뭔가 데자뷰가 보입니다. 아까도 이, 이거 하다가 날렸는데 프리가, 네, 결국 프리 잘못이에요. 네, 여러분 프리를 탓합시다.
너 색대 해줄 거야 그러면?
안돼 이 새끼야. 너 무지개색으로 너 맞고 싶지 이 친구야.
<laughs> 무지개 색이 뭔데?
어, 무지개색, 아, 포, 포니를 보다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근데 난 포니를 한 번도 안 봤어.
포니? 포니가 뭐야?
어? 아, 말, 말 나오는 만화 있어.
포니가 아 <gasps> 말?
말, 히히힝. 강목 갖고 맞아봐야지 니가. 어디서 이 친구가, 어이.
말거 은근 커.
어?
말거 은근 커.
닥쳐! <laughs> 여러분, 배우지 맙시다. 저딴 언어는 배우면 안 됩니다. 야, 내가 널 그렇게 키웠냐?
넌 안 키우잖아. 니 어떻게 알아?
야, 내가, 내가 너한테 내가, 어, 너 낳고 내가 왜 미역국을 왜 먹었는지 모르겠다. 아이,
뭐야, 너 남자잖아. 여자였어?
알게 뭐야, 뭔 소리야?
이 씨방. 이 씨방?
뭔 소리야? 네, 프리가 살짝 정신병이 있어요. 네, 조심합시다, 여러분.
뭐래? 아,
어, 프리는 정조관념 같은 게 없습니다. 조심합시다. 네, 그게 뭐냐고요?
요?
네, 네이버에게 물어보세요. 전 모릅니다, 정확히.
너의 붕탕력을 측정하자.
닥쳐, 임마. 난, 난 남자 안 좋아해.
<laughs>
넌 공고라서 모르겠지. 남녀공학 공고. 아니, 남녀공학이란다.
나 남녀공 나 남녀공학 안 갈 건데? 웬만해서 남자.
남녀공학이 아니고 그거 뭐냐, 그거 뭐냐. 남고에서, 아니, 남중에서 모르겠지.
난 나의 붕탕력을 측정하기 위해 남고로 갈 거야.
젠장. <laughs> 여러분, 프리를 만난다면 당장, 어, 경찰 아저씨한테 신고하세요. 젠장할, 야, 이거 문고리 왜 안 부셔져? 예, 프리가 이제 커밍아웃을 하는구나. 어쩐지 점토랑 잘 맞다 했더니만.
뭐래?
여러분, 점토도 게이입니다. 조심하세요. 여자를 보지 않아요. 남자만 봅니다.
나 이래봐도 여자랑 사귀었다가 헤어진 몸이야.
그래, 그리고 이제 비엘의 눈에 떴지, 이 새끼가.
아니야, 남자랑 하려고.
닥쳐, 이 새끼야.
<laughs> 장난이야, 장난이야.
<laughs> 여러분, 프리의 얼굴을 여기다 올려도 될까요? 모르겠네요.
너 내 얼굴 모르잖아.
있어. 저번에 네가 캠으로 찍어놨던 거 내가 말이지 내 핸드폰에 고이 모셔놨단다.
아, 씨발.
더 이상 색드립을 친다면 내가 가만히 두지 않겠어. 내 무력으로 널 저지하겠어. 내 공권력으로 너, 너, 너의 만행을 저지해 보도록 하지.
개새끼. 괜찮아, 내가 어디 사는지 몰라. 근데
괜찮아, 광주, 광, 광주에 저런 얼굴 많, 많지 않을 거야. 참, 희소가치성이 있는 얼굴일 거야.
괜찮아, 나 원래 밖에 나갈 때 얼굴 다 가리고 다녀.
얼굴 가리고 다니네요? 아, 그럼, 어, 너, 그, 너 복면시위죄로 너 잡혀갈 텐데.
아니야, 안 자, 안 가.
아이에스다! 아이에스!
<laughs>
나 예비소집일 때 나 애들이 하는 말이 아이에스인가? 응, 씨발. 마스크만 썼다고 아이에스냐, 이 새끼들아.
네, 어쨌든 그랬습니다.
맞아.
네. 점토는 이제 좀 이따 올 거예요. 네. 그쯤 되면, 어, 네, 이, 이 영상은 이제, 네, 빨간 딱지가 붙고, 그리고 노란색, 어, 어, 뭐냐. 네, 시, 십구 금, 어, 딱지가 붙겠죠. 네. 젠장할.
아, 오늘 점토 화장실 갔다 했잖아.
어, 안 돼, 이 새끼야. 그 이상 치지 마.
<laughs>
내가 진짜 네 대가리를 치러 갈 수도 있어. 정신 차려.
아, 네.
그렇게 인생 살면 안 된다 했지.
아, 아, 드립이 너무 재밌는데.
아, 드립 재미없어. 너만 재밌는 거야.
아, 난 재밌는 드립인데.
내 영상의 팔십 퍼센트가 초딩이야. 팔십 퍼센트가 초딩. 그 이상의 만행은 내가 저지하겠다.
아이고,
청법의 이름으로 널 심판하겠노라.
아이고.
하, 씨발. 여러분, 프리가 그런 인간입니다. 네, 조심하세요. 네, 점토가 온 소리가 들렸네요. 점토는 이제 문고리를 잠, 잠그고, 네, 무언가를 보겠죠.
여기, 이제,
형 왔다 이 새끼들아.
네, 왜 하필 왜 노란색일까? 젠장할. 야, 빨리 설치해. 빨리 설치하지 못할까? 내가 어그로를 끌 테니 넌 폭탄을 설치하거라. 그로베성 완벽한, 완벽한 콤비인데. 내가 유인수류탄 딱 천장에다가 딱 던지고 총 쏘고 다니면 딱 되는 건데.
형 왔다 이 근깽깽이들아.
니가 왜 형이야?
나왔다, 이 그지 깽깽이들아.
니가 왜 형이야, 임마! 내가 너보다 생일 더 빠르거든.
형이지 그러면 네, 네 정신 상태보다 어 내 정신 상태가 좋으니까 형이지.
웃기지 마. 내 정신 상태는 너보다 더 높아.
그래?
성이
너의 정신력 대신 난 너의 붕탕력을 측정하겠어.
닥쳐.
좋아.
<laughs> 측정하지 마.
가자.
측정하지 마. 니 반다콩 같은 놈아.
측정 완료. 어, 이 새끼는 엄청난 붕, 어, 엄청나게
<laughs> 닥쳐, 이 반다콩 같은 놈아.
깽깽이야.
닥쳐, 이 반다콩 같은 놈아. 그래도 빌리는 순결이라는 테마로 영상을 찍었다.
개소리야.
반다콩은 그런 게 아니었었어.
영산 넣었정.
야, 홀롤롤롤이다. 살려줘요.
나가 뒤져.
홀롤롤이 종, 종종 걸음으로 나한테 옵니다. 제가 홀롤롤이 다 실, 아니, 제가 홀롤롤을 매우 싫어합니다, 여러분. 네, 왜냐고요? 점토 같아요. 얼굴이 매우 닮았어, 저 친구랑.
내가 마스터이 같다고 미친놈아?
어?
마스터 이.
<laughs> 왜 벌레같이 생긴 건 맞잖아, 이 친구야.
내가 어딜 봐서 벌레같이 생겼어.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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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긴 남자가 어딨다고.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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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걸리야. 벌레도 잘생긴 게 있잖아. 근데 마, 맨날 뭐, 어, 배, 배돼지 까보면 말이지. 어, 동심파괴인 애들 있잖아. 장수풍뎅이라던가, 바퀴벌레라던가.
너잖아. 그니까 너잖아 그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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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바구미 같은 놈아.
아 진짜 잠시만 영상 시작을 안 했어.
젠장할. 좋았어, 계획대로야. 근데 말이지, 내가 내, 내 눈앞이, 어, 빨, 창백해. 아니, 빨개. 그쵸.
개빨 같아.
붉은 세상이야.
야, 스나이퍼 딱!
여기서 우리 교과를 부르면은 얼마나 나올까?
어?
우리 학교 교과를 부르면은 얼마나 나올까? 시청률이.
어, 너 저작권. <laughs> 너 저작권.
뭔 저작권이야? 학교 교과는 안 걸려.
아니야, 난, 난 재미를 위해서 난, 어, 학교 교과를 바꿔보겠어. 이상하게 맨날 우리가 중학교 때 불렀던 그 교과에서 <laughs> 닥쳐.
붕착 붕착 붕차라 작착
점토야 기억나니?
머리 조심해 친구들.
점토야 기억나니?
부탁에서 온 선물이야.
착 착 붕타라 작착.
게이바에서 온 선물이야.
아, 야, 저거 스나이퍼 안 맞아. 니들이 잡아.
꺼져.
아파, 이따이요, 이따이다. 아,
왜 아파?
맛있죠?
왜 아파? 엉덩이가 아파? 난 안 때렸는데?
닥쳐.
<laughs> 어, 잠깐, 닥쳐.
<laughs> 너한테 안 맞아.
닥쳐.
아, 여러분, 프리가 저런 친구인지 몰랐습니다.
닥쳐. <laughs>
실망이야. 안 돼, 야, 이건 가져가렴. 내 목숨은, 내 목숨 가지고 장난치면 죽여버릴 거야.
응, 나 망고 어디가? 이거야.
물론 저에겐 피스톨 메시아가 있죠. 스나이퍼 다운.
코리아 뭐뭐 나왔?
이차 드디어 내가 갖고 왔노라. 이거 어디다 둬야 하냐? 저기 있다. 네, 졌다. 이거 던져놓고 합시다. 네, 여러분, 제, 제, 제가 욕 좀 많이 하는데 네, 죄송하게 됐습니다.
마지막 염화수소다.
네, 근데 알게 뭡니까?
개새끼야, 염산노로 왔는데 뭐한 짓이야!
어차피 모두 다 욕은 하잖아요.
아!
어차피 모두 다 욕은 하잖아요. 네, 초등학생 여러분들도 욕은 하잖아요.
이게 맞아.
물론, 물론 욕을 말이지.
야, 이봐야. 영상 다시 찍을래?
어?
아니면 계속 할까?
그냥 해, 임마.
그냥 할 경우 돈을 적게 범.
때문에 야 터트려 먹었어. 빨리 해.
괜찮아. 난, 난 돈 필요 없어.
터트려 먹어!
저, <laughs> 정작 돈, 아니, 난 경험치 필요 없어.
경험치도 적게 받아.
만렙인데 왜 그래?
아, 맞다.
돈은 필요할 거 아니야, 말레이시아.
왜 그래? 왜, 왜, 왜 거짓 티를 내니, 프리야. 그것밖에 그릇이 안 되는 남자였니?
복숭아 하나 필요하잖아.
나 니보다 돈, 나, 나, 너의 돈의 열 배 이상을 갖고 있어, 이 새끼야.
알게 뭐야.
왕장님, 왕장님, 왕장님,
현실 돈으로?
응?
알기 쉽게 니게 맞아.
안 돼, 이 새끼야.
나 영상 타이밍만 다시 잡게.
아니야, 아니야. 내, 내가 영상 앞부분 내가 줄게.
꺼져.
영상 앞부분 내가 줄게.
필요 없어. 난 그렇게 못하는 영상 필요 없다고.
등가교환이다. 그럼 나가.
꺼져.
내 말이 곧 법이다. 안 들어봤어?
지랄.
어머나, 씨발.
사회교과서, 사회교과서 이백사십, 이백사십 쪽에 나와 있는 말이잖아.
호모나 색상에.
내 말이 곧 법이다.
우리가 호모나 색상에 출연하셨습니다.
어머나, 색상해.
이차. 이 망할 호모다치들 놈아.
어머나, 색.
어, 올롤롤롤이야.
야,
내 눈앞에 올롤롤롤이.
내가 다이버를 구했어. 이제 왕자님의 키스를 받아야 되는 건가?
아, 나 왕자님 아니야.
다이버를 구했다고? 그러면 이제, 어, 아니다, 아니다.
닥쳐. 닥쳐, 난 공이 아니야, 난 수야.
이건, 이건, 이 드립은 진짜 아닌 것 같아.
키스를 해야 되는 설마.
닥쳐, 난 공이 아니야, 난 수야. 닥쳐. 닥쳐.
아, 그 코에 뿌리는 약을 뿌렸는데 목 뒤로 넘어가. 존나 짜증나.
코에 왜 뿌려, 임마. 코팩이라도 하게. 젠장할, 야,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설마 카카오톡으로 애들이 테러를 하나.
오트리빈 있잖아, 오트리빈.
아니야. 아니야, 나의 붕탕력 때문이야.
닥쳐. 그럼 네가 문, 너에게 문제가 있는 거였었어. 저 새끼 잡아. 저 새끼 잡아. 족치라고.
오, 내, 내 거기가 올라온다.
닥쳐. 하지마.
<laughs>
닥쳐. 판단은 내가 한다.
영상 안
수류탄 투척.
아, 재밌다.
찍겠다는 듯.
모두 다 뒤로 도망가. 방공호로 들어가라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뒤로.
개새끼야!
네가 더 처음 거야 미친놈아.
개새끼야.
동호가 섹스할게.
그러니까 야, 일어나, 일어나. Wake up, sit down. 프리야, 왜 그렇게 자고만 있니?
요, 어.
빨리 일어나려. 밥 먹고 학교 가야지.
아, 켜, 켜.
오 분만요. 오 분만.
<laughs>
<laughs> 야, 우리 과학 시간에 맨날 과학쌤이 이딴 드립 쳤잖아.
저 굳이 우리가 학생인 걸 밝힐 필요는 없다.
학생이 뭐 벼슬이냐? 야, 근데 야, 너, 너 mastermind 아니, 아니, 너, 너, 너 impostor 아니었냐, 프리야?
나 스킬 초기화됐잖아.
내가 임포서지.
드릴을 빨리 업그레이드 하란 말이야.
테크니션이야 병신아.
아, 씨발. 야, 불곰 아저씨 만났어.
그리고 나 그리고 나 악명 올려갖고 지금 어 스킬 다 다시 꺼야 돼 지금.
불곰이랑 눈 마주쳤어요. 살려주세요.
어?
<laughs> 야, 야, 아킴보, 당장 저 불곰을 잡아오지 못할까?
나 킴보 아니야, 스나이퍼야.
아, 진짜, 아니, 왜 이럴 때만, 왜 이럴 때만 왜 스나이퍼 엘리트를 왜 찍는 건데?
조용히 제외.
아, 스나이퍼가, 아니, 근데 진짜로 암살하는 게임 해보고 싶긴 하다.
히트맨 해, 히트맨.
차.
히트맨, 어쌔신 크리드 여러 많이 있잖아.
그차. 어쌔신 크리드는 뭔가, 어, 후드티 종족이 뭔가 내 현실성이랑 뭔가 너무 대조돼가지고 안 되겠어.
이 현실성은 N이잖아 개새끼야.
얘들아, 밥 들고 왔어요.
어?
이 현실성은 N이잖아.
아닌데요? 롤인데요?
뭐요?
넌 틀렸어! 정답을 말하지 못했구나. 너에게 은팔찌를 선사하겠노라.
붕탕을 선사해라.
어, 나 너한테 전자팔찌를 선사할게.
은팔찌랑 전자팔찌 모두를 선사하겠노라. 아멘.
야, 너는 역관광으로 붕탕을 선사해.
닥쳐.
<laughs> 어, 그래, 나의 붕탕력을 선사하지.
안 돼! 이, 이럴 땐 빨, 빨리 그, 그걸, 그, 그 기도를 빨리 해야겠어.
야, 근데 뭐라 했지?
그쵸.
우리야, 너 어차피 먹어봐야 쓰지도 못하는데 어떡하지?
우리를 비엘에서 구원해 주소서. 아멘.
음, 너 때문이야 이거다.
그쵸.
그러니까 니게 맞아.
아니야! 여기에서 우리가 이걸 전부 다 합성하면 마약을 쓸 수 있잖니. 왜 게임성으로만 왜 생각해?
그래, 씨발 이거 다 마시고 마약 취하자 이 개새끼야.
<laughs> 그래, 좋았어. 마약은 좋은 거였었어. 는 개뿔.
방장님, 니게 맞아.
닥쳐. 하, 닥쳐, 안 돼.
그러고 싶다.
뭐 야메로.
야, 근데 뭐라 했지? 주소가?
몰라.
지금 얘기하지 않을까?
그러다.
불도저! 너, 너의 깽판은 내가 저지할 수가 없겠구나. 눈앞이 깜깜해.
뭐 저 뒤질까?
올바른 주소를 찾아라는
딴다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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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다라라따 빠라라라. 야, 도망가. 야, 여기 왜 또, 야, 이, 야, 야. 여기 카운터 스트라이크, 어, 대, 대테러 있는데? 대테러 있는데? 대테러리스트 있었는데 방금? 기분 탓인가? 네, 여러분, 저희는 이 안에 있는 코카인을 가져갑시다. 코카인은 원래 옛날 때 콜라에 들어갔대요. 네, 괜찮아요. 아, 코, 근데 이거 코카인이 아니구나.
인질 죽여야지.
에이케이였었어.
너 이렇게 된 이상 다이버에게 슈루탄을 선물한다.
아, 씨발. 나만 데미지 입었어 이 새끼야.
뭐라고? 점토야?
나만 데미지 입어서 이 개새끼야. 아, 왜 또 난데.
점토야 였다! 옛다!
아, 미친, 나한테 그만 던져 씨.
난 안 던졌어.
안 그러면 또 나에게 붕탕력을 선사해버릴 거야.
모래 싸움에 풀이 등 터진다.
<laughs> 뭐라고?
내가 너희들한테 내 붕착력을 선사해줄 수도 있어.
내가 왜 새우야 임마. 새우는 뭐, 새우랑 바퀴벌레랑 맛 똑같은 거 몰라?
이봐, 당장 그만두지 않으면 나는 캠을 키고 나는 난 내 바지와 팬티를 벗어 너에게
<laughs> 닥쳐.
<laughs>
해주겠다.
괜찮아, 어차피 스카이프 화면 공유는 안 봐 내가.
좋다! 좋다! 깔아!
진짜.
나는 상관없다!
나도 상관없어. 단지 네가 말이 민망해질 뿐이야. 유튜브에 네 몸이 팔리는 거야.
아니야, 난, 난 팀비어 켤 거야. 난 팀비어 켤 거야.
미차 팀뷰 내가 비밀번호 알, 안 알려주면 너 좆되는 거 알지?
알려줘. 아, 그거 알아내는 방법 있어.
안돼 이 새끼야.
병신.
자, 빨리 돌격수총이나 빨리 가져가자.
프리야!
응?
프리야! 정답을 알아냈어.
뭔데?
다이버에게 붕탁을 여러 번 선물하면 되는 거야.
닥쳐.
아, 그러면 쟤도 붕, 붕탁이 되겠구나.
나, 난 비애를 난 글로만 배웠어. 더 이상 오염시키지 말아줘.
글로라도 배운 게 미친놈이지.
알게 뭐야. 니들이 그걸 알아? 모르겠구나, 미안. <laughs> 알고 싶지 않았어.
알려달라 하지도 않았어.
내 친구 중에서 문 지우라는 친구가 알려줬어. 아,
그 문지호 여기 있잖아.
이게 너잖아.
안 돼, 안 돼.
알았어. 알았어.
미친놈이 술 진짜 얼마나 시끄러워. 너 되게 심해 지금 목소리랑 지금.
아, 좀, 알았어. 알겠습니다.
줄이라고. 아, 아, 손목 나갔어.
아니, 엄마가 쳐놓고 왜 나한테 그래?
목소리 좀 줄이라고. 목소리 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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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륨 줄이지 못해? 줄여, 볼륨 줄여.
볼륨 줄인 거야.
네 목소리 얼마 큰지 아냐고 너 지금.
뭐가?
네 목소리 지금 얼마 큰지 아냐고.
작아.
당장.
가네가 하는 거 이상한 거 다 들리는 거 위아래 지금 난리 났어 지금.
미쳐.
시끄러워.
이 세상에 정상인이 어딨어. 한 일에 미치면 모두 다 미친 거지. 아, 브리야.
진짜.
음.
혼자.
이 에이케이는 꼭 가져가서, 어, 닭, 닭발을 꼭 사 먹으렴.
네 밥은 다 넣어. 진짜 목소리.
님들 이걸 리겜 각인 듯.
안 돼, 임마. 더 이상의
너 왜 어설스 중에 나갔냐 근데? 미친놈도 아니고.
살려줘.
아, 데이저 이 개새끼야.
브리야, 눈앞이 깜깜해. 점수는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
살려요. 아.
여러분, 여러분, 모텔에선 그냥 그것만 합시다. 오늘의 교훈. 젠장할.
왜 그게 섹스냐?
아니, 닥쳐, 이 새끼야.
무슨
<laughs> 왜 그딴 드립을 쳐? 괜찮아. 괜찮아. 이,
예, 가끔.
아, 씨발 그냥 다이버 죽게 냅둘걸.
여러분들 그,
이거 리겜하죠?
그래, 리겐 각이다.
안 돼, 리겜 아니야.
아니다. 와.
야, 그럴 거면 이 맵을 하지 말고 딴 걸로 하자.
좋아, 리겜이다.